요즘 집에서 홈트하는 분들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유튜브 영상 보면서 요가도 하고 필라테스도 한다고 들었는데요. 요가하다, 필라테스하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보통 축구 같은 스포츠는 play soccer, play sports처럼 play라는 단어를 쓰지만 내가 일상적으로 자주자주 하는 그런 운동들은 do로 말을 해요. 그래서 요가하다는 do yoga, 필라테스 하다는 do pilates. 빅뱅 이론에 이런 문장이 나오는데요. I'm just about to, 내가 막 뭐뭐 하려고 했어요. Do yoga, 요가를 with Penny, 페니랑. 우리 이 문장 한 번 더 말해볼게요. I'm just about to do yoga with Penny.
I'm just about to do yoga with Penny. I'm just about to do yoga with Penny. I'm just about to do yoga with Penny.
이 do라는 동사는 일상적으로 내가 항상 하는 것들, 집안일, 또 화장하고 머리하는 거, 그리고 취미나 평소에 내가 좋은 일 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do로 말할 수 있어요. 정말 다양한 곳에 쓰여요. 우리 대표 네 개 표현 배워볼게요. 집안일 하다는 do the housework. 집안일이 housework겠죠? 이때 집에 쌓여있는 그 집안일을 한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do the housework라고 하고요. 내가 해야 할 허드렛 일들 있죠. 쓰레기통도 비우고 내 방에 정리도 하고 이런 것들을 chores라고 말을 해요. housework보다 좀 더 캐주얼한 표현인데요. Do the chores. 설거지하다 뭐라고 할까요? Do the dishes. 쌓여있는 그 접시들에 대한 행동이에요. Do the dishes. 빨래하다 영어로 do the laundry. 우리 laundry service라는 말 하죠. 그 쌓여있는 빨래 하는 거예요. Do the laundry. 다림질하다는 do the ironing. 청소기를 돌리다는 do the vacuuming이라고 해요. 내가 해야 할 자질구레한 집안일을 한다는 뜻으로 do my chores라고 할 수도 있고요. 내 빨래하다, 내 다림질한다라고 하면서 do my laundry, do my ironing 이것도 가능해요. 미드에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우리가 설거지할 때 고무장갑을 끼잖아요. Rubber gloves라고 하는데요. Then why don't you wear the rubber gloves? 그럼 고무장갑 좀 끼지 그래. I bought for you. 내가 사준 to the dishes. 설거지 하려면.
Then why don't you wear the rubber gloves I bought for you to do the dishes? Then why don't you wear the rubber gloves I bought for you to do the dishes? Then why don't you wear the rubber gloves I bought for you to do the dishes?
두 번째, 화장하다, 머리하다, 네일하다 이런 것도 다 do로 말을 해요. 일상적으로 자주 하는 거잖아요. 아까 내가 하는 거에 my를 붙일 수가 있었죠? 내 화장하는 거, do my makeup. 내 머리 하는 거, do my hair.
이때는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거나 파마하는 게 아니라 아침마다 머리 손질하는 거를 말을 해요. 특히 머리를 묶는다라는 표현도 do로 말할 수가 있는데요. Do a ponytail. 네일 하다라고 할 때도 그냥 do my nails, do my nails 라고 하면 되세요. 아들만 있는 엄마가 내가 딸이 있었으면 그 아이의 머리도 해주고 네일도 해주고 화장도 해줄 거야 라고 하면서 do her hair, her nail, her makeup.
Do her hair, her nails, her makeup, do her hair, her nails, her makeup, do her hair, her nails, her makeup.
세 번째는 만들기 하다. 이것도 do로 말할 수 있어요. 취미로 하는 만들기를 말하고요. 제 친구 중에 금손 친구가 있는데 정말 매일 뭔가 만들어요. 만들기 하다, 영어로 do craft, do craft라고 해요. Craft, 공예품이란 뜻인데요. 요즘에 금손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금손을 영어로 crafty 아니면 artsy 이런 표현을 써요. artsy에서는 art, 예술 작품 이게 느껴지죠? 네 번째, 마지막 표현은 최선을 다하다, 호의를 베풀다. 내가 평소에 일상적으로 좋은 일 하는 거에 대해서 do로 말할 수가 있어요. 최선을 다하다, do my best. 이때 my를 쓰죠. 나의 최고치를 하는 거죠. 내 의무를 다하다는 do my duties. 내 할 일을 하다, do my stuff. 네 할 일 해. 이건 do your stuff. 나에게 호의를 베풀다 라고 할 때 do me a favor. Do 해요, me 나에게 a favor 한 번의 좋은 일. 내 부탁 하나 들어줄래? Can you do me a favor? 앞에 can you 빼고도 말할 수 있어요. Do me a favor.
Do me a favor. Do me a favor. Do me a favor.
네, 오늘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동사 do로 말해봤어요. 쉬운 단어만 이용해서도 정말 다양하게 말할 수 있었죠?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책 큐알코드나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책 전체 강의 들을 수 있고요. 에스텔잉글리쉬 온라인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함께 공부해요.